네, 안녕하십니까. 화물연대 본부장 이봉주입니다. 정권이 아무리 노동자들을 탄압하고 자기들 입맛에 맞게 바꾸려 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꺾일 노동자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열악한 처지에 화물 노동자들이 안전임지 지속 추진과 확대 논의 약속을 지키라며 총파업에 나서자 정부를 비롯한 전부처가 나서서 마치 화물연대 총파업을 기다렸다는 듯이 달려들어 총파업 무력화에 나섰습니다. 사상 초유의 헌법을 유린하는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하는 것도 모자라 공정위 조사를 핑계로 특수고용 노동자인 화물노동자들 사업자 단체로 유린하였습니다. 심지어 대통령까지 나서서 화물연대 파업이 북핵과도 같다고 비유하고 군까지 동원해서 대체 수송을 하고 화물연대 총파업이 사회적 재난과 같다며 재난안전대책본부까지 꾸려서 화물연대를 악마화하고 정치적 재물 삼아 진압했습니다. 화물노동자들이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그렇게 크다면 파업을 유도하고 짓밟을 것이 아니라 유월에 약속한 노정협의를 지키고 그에 걸맞는 대우를 해주면 그뿐일 것입니다. 십일월 총파업에는 유난히 공권력의 도발이 많았습니다. 안전한 집회를 보장해야 할 경찰은 집회 보장은 고사하고 마치 화물노동자들을 범죄 집단 취급을 하면서 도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조합원에 대한 선전전은 고사하고 아는 동료와 말을 하고 있는데도 경찰들이 몰려와 현행범으로 체포하겠다며 화물노동자들을 자극하고 그리고 저항하면 연행해 갔습니다. 경찰 책임자는 왜 다른 지역에 비해 연행자가 적냐며 화물연대 조합원 한 명만 잡아넣으면 곧바로 승진한다는 얘기가 공공연하게 들리기도 했습니다. 총파업이 끝난 지금도 조합원들에 대한 탄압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비조합원에 대한 선정과 파업 동참을 호소했다는 이유만으로 공동강요 혐의의 죄명을 씌워 압수수색을 하고 단지 현수막을 펼쳤다라는 이유로 소환조사를 남발하고 있습니다. 손해배상 신청을 하겠다는 기업에게 법률적 지원을 하겠다며 손배 청구를 유도하고 공정위를 위한 통한 탄압과 업무 개시 명령에 불응한 탄압, 기타 말도 안 되는 사유들로 연행되거나 소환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의 공권력은 생존을 위한 노동자의, 노동자들의 투쟁을 폭력으로 진압하고 그 폭력에 대한 포상으로 승진까지 하고 경찰의 공적으로 포장되는 그 모습들은 경찰의 부끄러운 역사로 남을 것입니다. 화물연대는 민주노총과 함께 시대를 거스르는 정부와 경찰의 노조 탄압에 노동 시민사회의 연대와 공동 대응으로 힘차게 나설 것이며 꺾으려고 아무리 발악을 한다 하더라도 꺾이지 않고 시민의 안전을 위한 투쟁을 지속해서 투쟁해 나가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